중부발전 가족 여러분, 이월 셋째 주 KOMIPO 뉴스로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이정섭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경주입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배달 음식 많이 드시죠? 편의점과 마트에도 배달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배달비가 인상됐습니다. 가까운 곳은 방문 포장을 이용해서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신뢰받는 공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는 중부발전의 지난 한 주간의 소식 코미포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축산분뇨 지원화를 통한 온실가스 감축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스지 가치 확산을 위해 설 명절 행복나눔 사회공헌 활동을 시행했습니다. 신서천 본부에서 협력기업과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다짐대회를 시행했습니다. 보령발전본부에서 친환경 개선공사 안전감시원과 소통 도시락 미팅을 진행했습니다. 창립 이십 주년 기념 사사를 발간했습니다. 이상으로 KOMIPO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지난 일월 이십칠일 보령시 축산분뇨 자원화를 통한 온실가스 감축 외부 사업 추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우리 회사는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정부 승인부터 배출권 구매까지 지원해 연간 삼천 톤의 탄소 배출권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축산 분야의 메탄가스 감축 활동으로 우리나라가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서 약속한 국가 메탄 감축 목표인 삼십 퍼센트 달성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또한 기후변화 대응과 탄소 중립에 대한 사회적 가치를 시민들에게 알릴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호빈 사장님은 앞으로도 중부발전은 삶의 가치를 높이는 지속가능한 환경 성과를 창출하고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는 에너지 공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회사는 설 명절을 맞이해 일월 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에스지 가치 확산을 위해 소외된 이웃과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사회공헌 활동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고 지역사회 이에스지 가치를 확산하기 위해 시행했습니다. 각 사업소에 따라 지자체와 협력해 저소득층 가정에 상품권을 전달하고 소외계층 이용시설에 필요한 물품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주변 마을을 방문해 환경정화 봉사활동을 하고 명절 식재료 키트를 구매해 취약계층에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김호빈 사장님은 코로나십구가 지속됨에 따라 이번 설맞이 행복 나눔 활동을 시행해 지역사회 이에스지 핵심 가치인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서천 발전본부에 지난 일월 이십칠일 박영규 기술안전본부장이 방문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일에 맞춰 안전작업환경 조성과 안전한 일터 조성을 위한 협력기업과 함께하는 중대재해 예방을 위한 다짐대회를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고위험 대규모 공사 안전관리 최우수 사업소로 선정된 신서천 발전본부에 대한 특별 포상에 이어 신서천 발전본부와 협력사들의 안전관리 계획 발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신서천 발전본부는 앞으로도 동백정 복원 등 건설공사와 경상발전소의 안전문화 정착과 안전체계 확립으로 이 년 연속 무재해 사업장을 조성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겁니다.
보령발전본부에서 지난 일월 이십사일부터 삼 일에 걸쳐 협력기업과 함께 친환경 개선공사 안전감시원과 소통 도시락 미팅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안전품질실, 친환경 발전건설소 피티더블유팀과 사 호기 친환경 개선공사 협력기업의 현장 안전감시원과 도시락 미팅을 가지고 안전 동향과 근무 환경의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임승관 보령발전본부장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화재감시원, 장비유도원, 신호수 등의 역할이 중요함을 강조하며 앞으로도 재해 예방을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령발전본부는 협력기업들과 소통을 강화해 행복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소통의 기회를 갖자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회사 창립 이십 주년을 기념해 한국중부발전의 역사를 기록한 KOMIPO 이십 년사를 발간했습니다. 이번 이십 년사의 발간은 이십 년간의 우리 중부발전이 걸어온 길을 되짚어보고 그간의 성과와 업적을 재조명했으며 이를 통해 에너지 대전환 시기에 향후 백 년을 준비하며 친환경 기업의 이미지를 형성하려는 뜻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김호빈 사장님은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며 이천일 년 첫 발걸음을 내디딘 이후 현재 보령 등 일곱 개 발전본부에 이천칠백여 명이 근무하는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중부발전 구성원과 협력업체 모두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며 앞으로 새로운 발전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삼월 개학을 앞두고 학교와 학생 모두 새학기 준비에 한창입니다. 대형 문구점에는 학용품을 구매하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 확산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정상적인 등교가 불투명해졌는데요. 교육청은 지침에 따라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확진자가 발생하면 기준에 따라 조치를 취한다는 방침입니다.
정상 교육활동을 원칙으로 진행하지만 확진자가 재학생의 삼 퍼센트 이상으로 발생하면 교육활동을 줄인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개개인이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또 우리 가족을 위해 가정에서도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코미포 뉴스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